기도는 믿음으로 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루어줄 줄 믿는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믿음은 반드시 이루어지고 믿음대로 되지요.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이다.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인간의 소원이 아닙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하나님이 이루시는 거지요. 기도는 구원받은 주의 모든 백성들에게 하신 모든 사람에게 유효한 약속이다. 기도는 반드시 그대로 이루어집니다. 왜? 하나님이 그렇게 원하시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페널티가 없는 겁니다. 왜? 기도라는 것 자체가 하나님이 먼저 뜻을 정해준 겁니다. 반드시 이루어주겠다고. 기도는 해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기도하는 순간 이미 이루어졌다. 말씀을 듣는 자마다, 입술로 고백하는 자마다, 믿는 자마다 말씀이 능력으로 역사하게 될 줄을 믿습니다. 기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미 뜻을 정하여 기도하라고 하셨기 때문에 기도는 반드시 이루어진다. 그 기도가 이루어지는 그날까지 낭망하지 마시고 믿음으로 승리하셔서 기도 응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그리스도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